은우 씨 여기 정면도 봐주세요.
은우 씨 오른쪽 끝까지 봐주세요.
네, 저쪽에서 네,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네, 오랜만에 또 앞쪽, 네, 앞쪽 보시고 응원 메시지 인사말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은우입니다. 네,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또 네, 노스페이스 TNF 100 강원도에서 하는 마라톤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네, 글로벌 트레일 러닝 대회 2025 TNF 100 강원 with 백티브에 참여하여서 이렇게 인사를 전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또 영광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를 위해 애써주시는 모든 분들께 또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현장에 와보니까 이 노스페이스와 트레일 러닝을 사랑하시는 분들의 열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옷에 레이스 티를 입고 11km 완주에 도전을 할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마음이 네. <laughs> 저도 좀 긴장이 되고 걱정도 되고 하는데요. 재밌을 것 같고 같이 땀 흘릴 생각에 더 설레는 것 같습니다. 노스페이스 고기능성 아웃도어 러닝화 벡티브 엔듀리스 4로 네, 이 신발로 달릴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TNF 100 강원은 강원도의 아름다운 호수, 하늘, 바닷길, 그리고 산지가 어우러진 멋진 코스로 되게 유명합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즐거운 추억도 많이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안전하게 결승점을 통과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미디어, 우리 포토그래퍼 미디어 간담회 먼저 단독 촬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부터 우리 차은우 씨께서 우리 감독님들, 우리입니다. 오른쪽부터 한번 싹 힘있게 한번 훑어주세요. 렌즈를 뚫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아, 우리 뒤에 계신 팬분들도 이 열정 받을 수 있게 좋습니다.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왼쪽 한번 싹 훑으면서 아, 좋습니다. 네, 차은우 씨 파이팅 좋습니다. 자, 그럼 뒤에서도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환하게 웃어주세요. 차은우 씨와 함께 셀카 찍고 싶으신 분들 뒤에서 with 백티브 그리고 차은우 좋습니다. 그럼 자, 우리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노스페이스 홍보대사 차은우 씨, 그리고 대회를 만들어주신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화이팅! 자, 다 같이 외쳐봅니다. 5, 4, 3, 2, 1, 출발!